만월극장 Ep.4 보이지 않는 손, 드러나는 이름. 오늘도 만월극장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아침마다 분주히 깨어나는 한 회사. 그곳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묵묵히 조용히 움직였고 또 한 사람은 밝은 웃음으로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하루 같지만 그 속에는 작은 차이가 이미 자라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차이가 어떤 결과를 부를지 잠시 함께 지켜보시겠습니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커피 머신이 숨을 내뱉습니다. 사무실 불빛이 하나둘 켜지는 그때 제일 먼저 자리에 앉아있는 이는 늘 콩주임이었습니다. 그는 책상을 정리하고 문서를 분류했습니다. 빨강 메모에는 오늘 반드시 처리해야 할 일, 파랑에는 가능하면 끝낼 일, 연필로 그은 회색 줄은 부탁 들어가기 목록. 누가 보지 않아도 그는 같은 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잠시 뒤 문이 열리며 공기가 달라집니다. 부장님, 오늘 넥타이가 정말 잘 어울리십니다. 차장님, 아침에 말씀하신 포인트 제가 미리 방향 잡아뒀습니다. 환한 웃음과 빠른 말로 분위기를 바꾸는 사람, 팥대리였습니다. 사람들은 미소를 지었고 상사들은 기분 좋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러분, 회사에서 이런 풍경 익숙하신가요? 묵묵히 움직이는 사람도 있지만 눈길을 끄는 건 언제나 말 잘하는 사람입니다. 회의실, 프로젝터 불빛이 벽을 씻어내고 슬라이드가 넘어갑니다. 그 자리에서 발표를 맡은 건 언제나 팥대리였습니다. 이번 안건은 제가 큰 틀을 잡아두고 팀이 세부 자료를 잘 보강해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제가 다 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은근히 핵심은 자신이 맡았다는 뉘앙스를 흘렸습니다. 듣는 이들은 자연스레 중심을 그에게 두었습니다. 부장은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이번 보고는 설득력이 있어. 역시 에이스답군. 그 순간 콩주임은 조용히 메모를 덮었습니다. 표와 수치를 맞추느라 밤새워 만든 보고서였지만 그의 이름은 어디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 사람들은 팥대리의 입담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고객사가 이런 자료 형식을 좋아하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방향을 한번 잡아둔 적이 있거든요. 말끝마다 제가, 제가가 숨어 있었습니다. 겉으론 겸손한 듯 팀을 올려 세웠지만 결국 사람들의 기억에는 팥대리의 이름만 남았습니다. 콩주임은 말없이 밥을 씹었습니다. 입맛이 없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말보다 행동을 믿는 사람. 그의 속도는 늘 일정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 보신 적 있으십니까? 누구보다 열심히 하지만 정작 이름은 잘 불리지 않는 사람 말입니다. 퇴근 시간이 되어 불빛이 하나둘 꺼집니다. 하지만 사무실 끝, 작은 불빛은 남아 있었습니다. 콩주임이었습니다. 그는 서류 모서리를 맞추고 파일명을 바꾸고 표의 축을 정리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떠난 자리에서 그는 내일의 실수를 줄이기 위해 오늘을 조금 더 남겼습니다. 그 시간 팥대리는 호화로운 술자리에 있었습니다. 이번 건도 제가 흐름을 만들어 놨습니다. 팀원들이 세부를 채우고 있죠. 술잔이 부딪히고 웃음소리가 커졌습니다. 빛은 여전히 팥대리에게 쏠려 있었습니다. 며칠 뒤 회사에 큰 프로젝트가 떨어졌습니다. 부장은 무겁게 말했습니다. 이번 건은 사장님도 직접 보실 거야. 실수 없이 진행해야 해. 사람들의 시선은 자연스레 팥대리에게 향했습니다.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제가 큰 틀을 그려보겠습니다. 팀에서 자료만 모아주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화이트보드에는 원이 그려지고 그 안에 문제 정의, 고객 여정, 핵심 메시지가 적혔습니다. 멋진 모양이었지만 안은 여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그 빈칸을 메우는 사람, 역시 콩주임이었습니다. 자료를 찾고 수치를 대조하고 근거를 다는 일. 사람들 눈에는 잘 보이지 않았지만 그의 손끝은 이미 프로젝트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프로젝트가 시작되자 사무실 공기는 달라졌습니다. 회의실마다 불빛이 늦게까지 꺼지지 않았고 복도에는 커피향이 더 짙게 흘렀습니다. 사람들은 자료를 모으고 수치를 정리했습니다. 메일함은 답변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중심에는 언제나 팥대리가 있었습니다. 중간 회의에서 팥대리는 늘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방향은 제가 처음부터 정리해 두었습니다. 팀원들이 자료만 잘 채워주면 완성도 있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의 목소리는 겸손한 듯 들렸지만 말의 무게는 언제나 자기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사람들은 무심코 고개를 끄덕였고 부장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자네가 중심을 잡아줘야지. 며칠 뒤 중간 점검 회의. 부장이 보고서를 넘기다 얼굴을 굳혔습니다. 이 표, 단위가 맞지 않잖아. 누가 검토한 거야? 순간 회의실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팥대리는 시선을 옆으로 돌리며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아, 그 부분은 콩주임이 마지막에 확인한 걸 겁니다. 모두의 시선이 콩주임에게 쏠렸습니다. 사실 그 수치는 팥대리가 초안에서 잘못 입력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말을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콩주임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억울했지만 괜히 맞서 싸운다 해도 달라질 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는 그저 펜을 들어 빈칸을 메우듯 다시 오류를 고쳤습니다. 그 시간 팥대리는 어디 있었을까요? 외부 미팅, 그리고 늦은 술자리였습니다. 상사의 옆자리에 앉아 웃음을 띤 채 가볍게 건네는 농담에 술잔이 부딪혔습니다. 이번 건도 제가 큰 흐름을 만들어 놨습니다. 세세한 부분은 팀원들이 알아서 잘하고 있지요. 상사들은 만족스럽게 웃었습니다. 역시 우리 팀의 에이스야. 분위기는 한층 높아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장면 익숙하신가요? 성과는 가져가고 실수는 떠넘기는 사람.
그리고 그 무게를 조용히 감당하는 또 다른 사람. 밤이 깊자 사무실에는 다시 작은 불빛이 남았습니다. 팥대리의 자리는 비어 있었고 콩주임만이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엑셀 파일 수십 개가 켜져 있었고 그래프와 표는 계속 수정되었습니다. 출처를 하나하나 다시 확인하며 빈칸을 메우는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그는 누구도 탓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보상해 주지도 않을 걸 알면서도 차마 눈을 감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남의 허술함을 외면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조용히 빈칸을 채워 넣으시겠습니까? 드디어 발표 주간이 되었습니다. 사무실의 긴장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팥대리의 표정은 여전히 여유로웠습니다. 자료는 다 모였죠? 저는 흐름만 정리하면 됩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겉으로는 당당했지만 그의 책상 위는 늘 어수선했습니다. 부장은 단호히 말했습니다. 발표가 며칠 안 남았는데 아직도 빈칸이 있다고? 이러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사람들의 시선이 쏠렸습니다. 팥대리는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머릿속에는 이미 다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준비는 없는데 겉으로는 자신감만 가득한 사람, 그 뒤에는 늘 누군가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습니다. 회의가 끝난 뒤 콩주임은 조용히 자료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숫자 단위가 틀린 부분, 출처가 누락된 도표, 설명이 어색한 범례. 그는 메모했습니다. 자료 기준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수정, 출처 보강, 그래프 설명문 다시 작성. 밤이 깊자 사무실의 불빛은 하나둘 꺼졌습니다. 그러나 끝자리에는 작은 불빛이 남았습니다. 팥대리의 자리는 비어 있었고 콩주임만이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엑셀 파일을 열고 수치를 맞추며 보고서의 구조를 다시 잡으며 그는 빈칸을 메워갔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그는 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일 회사 이름이 흔들리는 걸 두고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발표 당일, 대회의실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임원들과 사장이 모두 자리했습니다. 팥대리가 단상에 섰습니다. 화려한 옷차림, 자신감 있는 미소. 첫 장의 슬라이드가 켜졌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은 제가 처음부터 강조하던 흐름입니다. 그리고 팀에서 세부 자료를 보강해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장이 넘어가자 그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빈칸이 채워져 있었습니다. 자신이 손대지 못한 부분, 누군가가 밤새워 채운 자료와 수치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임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야 설득력이 있군. 완성도가 다르네. 팥대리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예, 우리 팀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덕분에 자신있게 발표할 수 있었습니다. 말은 매끄러웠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빈칸을 채운 손이 누구의 것이었는지. 여러분, 세상에서 진짜 힘을 가진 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말로만 큰 그림을 그리는 손일까요? 아니면 아무도 모르게 빈칸을 메우는 손일까요? 발표가 끝나자 회의실 안은 잠시 고요했습니다. 임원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사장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좋군. 이번 안건은 믿을만하다. 준비가 철저했어. 박수 소리가 퍼졌습니다. 그 박수는 팥대리에게 쏠렸습니다. 그러나 진짜 무게를 짊어진 사람은 따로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뒤 사람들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어젯밤 불 켜져 있던 자리 봤지? 콩주임이었어. 저 사람 아니었으면 오늘 발표 망쳤을 거야. 크게 말하지는 않았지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빈칸을 채운 손이 누구의 것인지. 며칠 뒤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회사에는 칭찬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팥대리의 웃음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성공이 자신의 것이 아님을. 콩주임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제일 먼저 출근했고 밤에는 마지막으로 불을 끄고 나갔습니다. 그러나 동료들의 눈빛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저 사람 덕분에 우리가 버틴 거야. 조용히 흘린 땀이 마침내 이름을 불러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회사든 가정이든 어디에서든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겉으로는 눈길을 끄는 사람이 있고 조용히 자리를 지키는 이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허영은 무너지고 성실은 남는다는 것을, 빛은 순간이지만 땀은 오래도록 자취를 남긴다는 것을. 이것이 오늘의 교훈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만월극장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겠습니까?